안녕하십니까, 이타의 권전우입니다. 제 이번 시간에는 영상 칼럼 제5화 송배전공학의 제4장 선로정수와 코로나에 대한 그 부분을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뭐 이 영상물의 촬영 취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론적인 부분은 제가 이러닝 강좌에서 전부 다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고, 이 교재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간략하게 좀 안내를 해드린다라고 하면 훨씬 더 공부의 효율을 높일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런 취지에서 제가 촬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 장에 대해서 공부할 때 사전에 한번 보시고, 아, 이 장은 어떤 부분을 활용을 하고 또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제가 설명드린 이 장이 기술사 문제와 어떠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가, 뭐 이런 공부의 방향성을 알려드리고 또 효율성을 높일 수 있도록끔 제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아마 그 가이드북이라고 해서 이 책을 이제 가지고 계실 겁니다. 이 책에 선로정수와 코로나에 대한 부분이 설명이 되어 있고요. 그 앞에 이제 제가 리뷰하고, 그다음에 summary, 그다음에 기출문제 세 가지 파트로 나눠놨다고 말씀드렸을 겁니다. 뭐 리뷰는 뭐 이 책은 어떻게 어떻게 봐라라고 해서 간략한 방향을 말씀드린 거니까 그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교재에서 이제 중요한 키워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공부는 항상 뭐 아주 세세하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그 증명 과정을 통해서 나온 그 결과값이 있습니다. 결과값을 먼저 외우고 그 다음에 이제 증명 과정으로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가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론적인 부분을 이제 증명해내기 위해서 아주 여러 가지 과정들을 거쳐서 우리가 원하는 예를 들어서 뭐 인덕턴스라든지 작용 정전 용량이라든지 이거에 대한 어떤 값들을 얻어내지 않습니까? 공부는 반대로 결과값을 먼저 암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증명 과정으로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. 자, 그래서 이 교재에서 중요한 그 키워드가 뭔지를 먼저 찾아내야 됩니다. 자, 우리 교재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키워드는 뭐냐? 저항, 작용 인덕턴스, 작용 정전 용량, 그 다음에 가공선과 케이블의 각각의 선로 정수값이 틀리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차이점, 뭐, 그 다음에 연가에 대한 부분이 이 교재의 내용에 있어서 핵심이다. 이게 뭔지는 알아야 된다. 이 부분에 대한 정의를 내가 내릴 수 있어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자, summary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글씨가 좀 작을 수도 있습니다. 있는데 우리 교재에 글씨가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참고를 해서 같이 보시면 되고요. 또 이 가이드북이라는 걸 가지고 계실 건데 같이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항에서는 고유저항, 퍼센트 도전율, 온도T 상승했을 경우에 저항 표피효과에서 표피효과는 주파수 단면적 도전율, 비투자율에 영향을 받는다 해서 이 저항과 관련된 키워드를 또 뽑아냈어요.
우리 교재에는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거를 서술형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 거죠. 이거를 내가 외우기 좋게끔 이렇게 키워드를 뽑아냅니다. 그 다음 단계도 마찬가지로 인덕턴스에 대한 거. 자, 인덕턴스는 상당히 그 증명 과정이 길거든요. 작용 인덕턴스 0.05 플러스 0.4605 로그 10을 밑으로 R분의 D라는 값을 우리가 증명해내기 위해서는 이러한 과정을 거치는데, 자, 우리는요, 이 계산 문제가, 그 전기 쪽에서는 계산 문제가 상당히 좀 많이 나오는데, 이 계산 문제도 어떻게 보면 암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왜냐? 그 어떤 결과값을 얻어내기 위해서 상당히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, 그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결과값을 얻어냈을 때 거기서 그 복잡한 과정이 뭐 하나의 과정이 빠진다든지 아니면 그 순서가 바뀐다든지 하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값을 얻어낼 수가 없습니다. 즉 계산 문제, 증명 문제라고 하더라도 결국은 계산 순서를 암기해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다. 그래서 그 계산 순서를 제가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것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. 얘는 암기를 해 두시는 게 좋겠죠. 도체 외부, 도체 내부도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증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도체 내부와 외부의 어떤 그 세교 자속수를 합치게 되면 총 도체의 세교 자속수가 나오거든요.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는 그 작업을 좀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인덕턴스, 뭐 도선의 인덕턴스, 왕복 이도선의 인덕턴스, 그 다음에 대지를 기로로 하는 인덕턴스에서 쭉 제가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. 이렇게 전체 분량이 상당히 많고 어렵고 복잡하지만 이것을 간결하게 키워드 순으로 어떤 그 교재의 큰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정리를 해서 내 머릿속에 집어넣으면요, 이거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을 내가 기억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을 암기해두면 나머지 세부적인 사항은 쉽게 오히려 쉽게 외워집니다. 그 분량이 많다고 하더라도. 자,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요. 정전 용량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전 용량에서 로그 10을 R분의 D의 0.02413 입실론이라는 그 결과값, 작용 정전 용량에 대한 값을 우리가 구해내는데 그 구해내는 과정 자체도 상당히 복잡하거든요. 그래서 그 과정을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는 게 좋고요. 이 정리한 내용은 가이드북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별도로 필기하실 필요가 없고, 만약에 그 자료가 없다고 하시면 이걸 보시면 되지만 뭐 가지고 계시는 게 좋겠죠. 자, 이렇게 정리합니다. 그 다음에 복도체의 선로정수. 자, 선로정수 네 가지 RLGC가 있지 않습니까? 복도체에도 RLGC가 있는데 단도체에 비해서 그 값이 L값은 뭐 작아지고, 그 다음에 C값은 뭐 커지고 뭐 이런 관계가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이제 증명을 해 놓은 거죠. 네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송전계통의 뭐 임피던스에 대한 부분인데, 뭐 임피던스 크기는 어떻게 되는가? 그 다음에 그 임피던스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옴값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퍼센트 임피던스법을 많이 사용하거든요. 그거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, 여기서도 문제가 상당히 자주 나오고 있죠.
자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선로 정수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이제 코로나라는 항목이 좀 생뚱맞게 들어가 있는데 우리 교재에 뭐 코로나가 좀 추가가 돼 있습니다. 코로나는 뭐 어디 들어가든지 상관없어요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코로나와 관계된 뭐 코로나 임계전압이라는 걸 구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코로나가 발생됐을 때 미치는 영향들. 코로나가 발생되면 미치는 영향이 대부분은 다 안 좋은 거지만 한두 가지는 뭐 좋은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코로나는 발생하지 않도록 억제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 교재에 코로나에 대한 억제 대책이 나와 있죠. 뭐 그런 부분들이 기출문제에 보시면 코로나와 관련된 것들이 우리 교재에서 그대로 문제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코로나까지 봤고요. 자, 그러면 우리 교재에 지금 세 가지 내용을 봤습니다. 키워드, 그 다음에 summary에 대한 부분을 봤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 뭐냐면 요 장, 즉 선로 정수와 코로나와 관계된 문제가 어떤 것이 있는가라는 기출문제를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뭐 요건 이제 계속 뭐 나오는데 뭐 나오더라도 요걸 한 번씩 봐주는 게 좋습니다. 내가 지금 어느 부분을 어느 정도 중요한 부분을 공부하고 있는가. 자, 선로 정수와 코로나는 송배전공학의 4장에 포함이 되는 거니까 뭐 여기서부터 1장, 2장, 3장 쭉 간다고 하면 여기 어디에 포함이 돼 있겠죠. 예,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. 또 이 선로정수 같은 경우에는 건축전기나 발송배전이나 구분 없이 두 가지 종목이 다 공부를 하셔야 되는 아주 중요한 분야다. 이 부분은 우리가 확실하게 어떤 정의가 내려져 있지 않으면요, 전기를 이해한다고 볼 수가 없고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굉장히 중요하다. 자, 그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뭐 막대 그래프 나와 있고, 선로정수와 관계된 문제들 이런 것들이 나왔습니다. 뭐 영가의 목적을 선로정수 L과 C를 사용해서 설명하시오. 뭐 이런 것들. 우리 교재에서 영가와 L과 C와의 관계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찾아봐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선로정수가 불평형일 경우에 계통에 미치는 영향 방지 대책에 대해서 물어봤고, 뭐 이런 문제들이 나왔단 말이에요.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이제 저항에는 제가 이 빈 공간으로 놔뒀죠. 왜 이렇게 뒀냐면 기술사에서는 이렇게 쉬운 저항과 관련된 문제는 물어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. 왜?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너무 쉽기 때문에. 그래서 아, 이런 문제 나오지 않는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없지만 이 항목을 넣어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인덕턴스와 관련된 것들 이러이러한 것들이 나왔다. 뭐 제가 이걸 다 읽어드릴 필요는 없겠죠. 자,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여기서 기본서와 연관된 문제는 무엇이며 또 기본서에서 응용된 문제는 무엇이며 또 기본서에 없는 문제는 무엇인가. 자, 기본서에 없다라고 하면 그 없는 자료를 내가 별도로 찾아서 이 문제에 대한 답안을 만들어 놓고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인가, 아니면 그냥 버려야 되는 것인가, 이런 부분들을 판단을 내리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요거는 공부하시다 보면 경험적으로 그걸 느끼게 됩니다. 아, 이 문제는 다음에 다시 나올 문제다. 이 문제는 다시 나오지 않은 문제다. 아니면 자주 나오지 않는 문제다. 그러면 내 능력에 맞춰서 나는 반드시 다시 나오는 문제까지 정리해야 된다.
내가 좀 더 능력이 되면 조금 더 어떤 그런 역량이 더 실력이 향상이 되면 가끔 나오는 문제라고 하더라도 내가 요 문제까지 하겠다. 그 다음에 얘는 한 번 나오지만 한 번 나오면 나올 확률이 거의 없고 나올 수 있지만 거의 안 나온다. 그런 문제는 안 하겠다. 아니면 난 그런 문제까지도 가져가겠다. 이런 것들을 판단을 내리셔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우리가 기본서를 선정해 놓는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방향, 공부의 범위를 확실히 정하기 위해서는 기본서가 정해져 있어야 된다. 자, 그 다음에 정전용량, 복도체 선로정수, 전력 케이블의 선로정수, 송전계통의 임피던스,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, 이러한 내용들은요, 기출문제로 최근에 한 5년에서 7년 사이는 나온 적이 없다. 그래서 얘는 어떤 내용을 암기한다기보다 이렇게 이런 내용들은 중요한 내용이긴 하지만 문제는 안 나왔어요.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은요, 내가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. 암기까지는 갈 필요가 없어요. 암기만 하지 않더라도 공부의 분량이 확 줄어듭니다. 그런 차원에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좋습니다. 아무것도 없지만. 자, 그 다음에 코로나와 관계된 문제가 두 문제가 나왔죠. 코로나 임계전압 관계식, 그 다음에 방지대책. 이러한 내용들은 우리 교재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죠. 자, 지금 우리가 그 4장에 대해서 선로정수와 코로나에 대해서 지금 그 내용을 좀 봤는데요. 그 키워드가 무엇인가, 그 다음에 핵심적인 교재의 그 중심이 되는 내용, 뼈대가 되는 내용은 무엇인가, 그게 summary죠. 자, 그 다음에 이거와 관련된 기출문제를 분석해서 정리해봤더니 어떠어떠한 문제는 기본서에 있는 게 그대로 나왔고, 어떤 문제는 기본서에 있는 것을 응용했고, 어떤 문제는 기본서에 없는 내용이더라. 이렇게 분류를 해서요, 내가 공부하는 범위를 스스로의 실력에 맞춰서 정리를 하시면 상당히 시간과 노력을 절감하면서도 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공부 방법을 터득하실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4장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요. 이 내용은 제가 이제 이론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길게 가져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한 10분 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 4장에 대한 가이드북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